반지의 제왕 드디어 마지막 편 삼 편. 그러면 봐볼까요? 그럼 진짜 쌤이 대단한 거야. 그지? 저걸 지니고 있는데도 저 정도면은 굉장히 선택받은 인 거지. 어, 프로도 프로도 내가 쌤이 <clears throat> 쌤이라고 했어? 쌤을 유독 좋아해서 그래. 근데 생각해보면 사람도 죽일 정도로 저 정도면 좀 스미골도 개같이 하긴 했네. 너 그렇게 욕심내다가 몇, 몇 가닥 안 나온 머리카락 다 뜯긴다. 저게 뭐예요? 새겼다 새겼어. 한 십 분 안으로. 근데 왜 자고 있을 때 안 자는 거야? <laughs> 뚝배기 깨졌어. 쌤한테 뚝배기 깨진다. 프로도 쳐다보지 말고 가. 딱 봐도 오지 말라는 거잖아. 지금 혓바닥을 여기까지 내놓고 있잖아. 근데 뭐 여기 길은 다 있다더라 오빠. 아니 무슨 저게 개 어, 암벽 등반 아니야? 계단이 어떻게 저렇게 가팔라? 아, 감자 고구마들이 열심히 가고 있어 지금. 낫이랑 지금 뭐 별 희한한 걸 다 들고 가고. 저기 무기들은 다 파상풍 걸릴 것 같아 오빠. 이렇게 다 저렇게 헐었냐고. 손 봐봐 오빠, 손 봐봐. 진짜 감자 고구마라니까. 땅에서 캤다니까. 나는 저 감자 고구마 중에 지휘하는 놈이 있고 따르는 놈이 있는 게 더 신기한 거야. 와, 오빠 다리를 자기들이 놓고 가. 그 호빗들은 이거, 이거 벽 올라가기 좀 능, 능수능란하네. 뭐 저걸로 도가 텄네. 벽 기어 올라가기로. 저 반지 든 호빗이나 이 사고치는 호빗이나 왜 기어 올라가시는 거야? 잘 올라간다 꽤? 몰라 몰라. 경비는 술 마시느라 몰라. 아, 많이 올라오네. 너는, 너는 쌤 없었으면 목걸이 뺏기고 바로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지고 감자밭에 떨어진다 너. 너 쌤한테 뚱땡이라고 할 거야? 이, 이 벌거숭이야? 이 머리카락 십 분 안에 셀 수 있는 사람아? 쌤은 골룸 경계하느라 잠도 제일 늦게 자네. 저 사악한 새끼 눈 뜨는 거 봐. 자는 척 코도 골았어. 아이씨, 나쁜 새끼. 야, 여기까지 올라온 게 얼만데 밀어버리는 거 진짜 너무. 야, 이 새끼야, 여기서 집에 가라 그러면 어떻게 가? 버스 타고 가, 택시 타고 가. 어떡해, 주저앉아서 울어. 아니, 프로도 그 반지 목걸이 해갖고 제정신 아닌 건 알지만 샘을 내쳐? 아니 근데 왜 똑같은 자식인데 형만 사랑하고 둘째를 저렇게 어, 어떻게 자기 자식을 사지로 내몰아? 이거 봐봐, 밖에 엄청 껌껌하다고. 여기는 막 햇빛이 있는데. 어, 어, 검 이어 붙인 거 갖다 주러 왔어. 이제까지 저주를 퍼부어놓고 나는 인간에게 희망을 산다니. 너무하는 엘프구만. 그래, 뭐 딸 때문이니까 어쩔 수 없어. 방금 장인어른 만나 뵙고 왔어. 저렇게 셋이만 떠나놓으면 캠프의 분위기가 나빠진다. 우와, 북치는 애도 있어, 오빠. 저기는 음향시설까지 다 갖춘 거야. 단합하는 그런 분위기 있잖아. 그런 분위기까지 갖춘 거야. 횃불은 어디서 왔대? 그래요. 저승 가, 이제. 그러고 살지 말고. 다 썩어가지고 그 무한 짓이오. 저 웃는 거 봐, 저거, 씨, 저거, 씨. 감자야, 호박이야, 저거, 씨. 거봐, 쌤 없으니까 벌써 무섭지? 죽을 때 되니까 쌤이 생각나는구나. 아, 쌤 가지마. 어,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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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 쌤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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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떻게, 어떻게, 어, 어, 멈췄어, 멈췄어. 아프겠다. 빵 발견했어, 오빠. 부시지 말고 먹어. 먹어야 힘을 내가지고 쫓아가지. 나 여기다가 광고를 해라 아주. 오빠, 난 저거 만나잖아. 그럼 그냥 빨리 빨리 죽을래. 나는, 난 졸도야. 난 졸도. 어, 얼굴 봤어. 나는 졸도야 그냥. 나는 나 그냥 보자마자 우와 씨. 나는 반항도 못할 것 같아 오빠 나는. 와, 스미골 잔인한 새끼야. 나 졸도야 오빠. 걸렸어 오빠. 어떻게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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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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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머, 거미 있는데? 거미 있는데? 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조용히 오는 거 봐. 조용히 오는 거 봐. 어떡해. 조용히 오는 거 봐. 아, 다 밝게 비추지 마. 오빠 무슨, 내 생각엔 쌤이 주인공이야. 쟤랑 어떻게 싸우냐고. 와, 와, 쟤 이빨 잡았어. <laughs> 제발 죽는 모습을 눈앞에서 보여주지 마. 제발 가서 죽어, 가서. 동굴 들어가서 죽어. 제발. 그 사람들하고 또 싸워야지. 거미까지 물리쳤어.
어, 오크 들어온다. 드디어 힘들게 가다 누가 자기를 운반해주기 시작했어. 어, 오빠, 개이득이야. 어째 제가 좀 오크 중에서도 괜찮더라고. 저 정도면 괜찮은 거지. 눈, 코, 입이 다 제자리에 있잖아. 아, 진짜 쌤이 진짜 겁이 없는 것 같아. 시체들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곳에 저벅저벅 들어간다. 뛰어간다. 프로도 한 명 구하겠다고. 진짜 주인공인데 하나도 안 멋있어. 앙증맞아 죽겠네. 정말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네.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잖아. 와, 와, 오빠 완전 계란 후라이야. 그 노른자만큼만 그 착한 편이고 그 나머지 이렇게 주변이 다 나쁜 놈이야. 프로도는 지금 거짐 졸도 직전이야. 아니야, 졸도를 몇 번 한 것 같아. 어떡해. 졸도 해버렸어. 어떡해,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 다 죽어. 그러면 지금 저 왜 이렇게 많아? 오크를 또 왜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? 준비성이 항상 좋아, 오크들이. 쌤, 프로도 뺨을 쳐. 빨리 가. 가야 돼. 와, 진짜 쌤 대단하다. 골룸 떨어진 거 아니었어? 뭐야, 무슨 불멸의 골룸이야, 뭐야. 으악! 어떡해. 저 미친놈 저거 어떡해. 오, 오빠 막 용암이 흐르는데? 빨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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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저 반지 미친놈. 지금 살려달라고 하는 거야, 너 반지 너? 우와. 우와. 엄청 큰 놈이야, 엄청 큰 놈. 아주 잘한다, 잘해. 아주 그냥. 머리 빗겨진 호빗이랑 덜 빗겨진 호빗이랑 아주. 뭐야, 그럼 저 오크들은 어떻게 돼? 오크들은 다시 땅으로 돌아가나 봐. 대박 사건. 어, 대박 사건. 인간 있는 데만 빼고 오크들 다 땅으로 돌아가네. 땅에서 캤거든. 땅에서 캤어. 헉, 화산 폭발 일어나. 저기 프로도 있는데? 와, 튀기면, 튀면 저거 대박이겠는데? 이거 튀면 빵꾸 나겠는데? 사람이? 솔직히 이 영화 프로도가 주인공이지만 샘 팬이 훨씬 많을 거야. 나도 일단 샘 팬. 저렇게 갸륵하게 간달프 부르기 귀엽기. <laughs> 간달프. 저분 이름은 끝날 때까지 내가 외우지 못했어. 아라곤, 아라곤. 간달프하고 샘은 달랐으니까. 둘이 눈빛 촉촉한 거 봐. 아, 너무.
그래, 이래야 서양 영화 엔딩 같지. 항상 뽀뽀로 끝내더라고. 평화의 끝은 뽀뽀야. 봄이 오면 쌤은 노빠꾸야. 쌤은 후진하지 않아. 이 자식들 뽀뽀 행진이야. 귀여워, 잘 어울려. 한 달이 또 가는 거야? 눈물도 없는 자식 아무나 했더니 저도 가는구나. 정말 쌤 눈에서 눈물 마를 날이 없구만. 정말 뒷모습이 안 질렸구만. 에휴, 딸내미 생겼네. 노란색 대문집에서 살고 있어. 삼 편을 다 봤는데요. 기가 쫙 빨린 느낌이에요. 우선 진짜 잘 만든 영화 같고 일 편, 이 편도 재밌었지만 아무래도 삼 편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이 영화에 지금 기를 너무 빨려가지고 프로도가 이제 거기 갔잖아요, 엘프들하고. 그 간 게 무슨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뭐 프로도는 짝이 없으니까 어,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진짜 지루하지 않고 서사가 빼곡하면서도 몰입감 있고 거미가 자꾸 생각나. 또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보게 될 것 같아요. 재밌어서. 아, 책은 읽어볼 생각 없습니다. 이 작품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작품은 진짜 좋은데 제가 책 냄새가 좀 멀미 나요. 그래서 안 읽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나 진짜 목 아파 뒤지는 줄 알아. 구독과
좋아요.
눌러주세요.